안녕하십니까. 믿거나 말거나 데스크의 권다비입니다. 첫 번째 소식입니다. 최근 정말 소름 끼치는 일이 학생들 사이에 벌어지고 있습니다. 바로 남을 저주하는 방법이 유행하고 있는 건데요. 권빈빈 기자입니다. 최근 섬뜩한 일이 자주 일어난다는 모 대학교. 마침 진자리를 치며 학교를 빠져나가는 한 학우를 만나봤습니다.
어, 어디 무서워서 학교 다니겠어요. 한번 잘못 걸리면 바로 황천길이에요.
최근 이십 대 대학생들 사이에서 유행하는 건 다름 아닌 상대를 향한 저주였습니다. 지금까지 전문가들만 알고 숨겨뒀던 저주 방법들이 에스엔에스를 통해 널리 퍼져 일반 대학생들도 쉽게 사용하게 된 겁니다. 그 중에서도 가장 유명한 건 바로 빨간 펜으로 이름 쓰기인데요. 이 펜 하나가 사람의 생명을 좌지우지한다는 겁니다. 제가 한번 제 이름을 써보겠습니다. 이렇게 빨간색으로 사람의 이름을 쓰는 행위는 검증되지 않은 비과학적... <coughs> 권빈민 기자, 권빈민 기자? 전파가 원활하지 못한 점 사과드리겠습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최근 시험을 전후로 환경공해가 심하다는 제보가 쏟아지고 있는데요. 그 원인은 바로 시험 준비를 하는 학생들에게 비롯된 겁니다. 이 충격적인 사실, 권실무 기자가 보도합니다. 기말고사 준비로 한창인 한 대학교의 모습입니다. 학생들이 공부에 열중하고 있는데요. 하지만 학생들 대부분이 모자를 쓰고 있습니다.
시험 전에 머리 감으면 안 되잖아요. 그래서 다들 모자 쓰고 있는 거예요. 손톱도 안 깎고.
학우들이 시험 전 머리를 감지 않는 현상으로 인해 중간고사와 기말고사 그리고 수능날에 일반 시민들에게까지 피해를 끼쳐 그 심각성이 커지고 있습니다.
어디서 자꾸 이상한 냄새가 난다 했더니 학교 쪽인 거예요. 도대체 이게 무슨 일인지. 아유, 시험 기간만 되면 이사 가고 싶어진다니까요.
다음 소식입니다. 아홉수라고 하죠. 나이에 구가 들어가는 해는 운이 좋지 않단 게 일반적인 여론입니다. 이에 국회는 아홉수 보호법을 통과시켰는데요. 권재작 기자입니다. 나이에 숫자 구가 들어가면 그 해는 운이 좋지 않다. 아홉수라 불리는 현상인데요. 이 아홉수에 있는 사람들, 특히 이십구 세의 사람들이 어떤 사회적인 행위도 하지 않는 게 사회적으로 문제가 되고 있습니다. 이에 따라라당은 지난 유월 아홉수인 사람들에게 경제적인 지원과 여러 가지 할인 혜택을 보장하는 아홉수 보호법을 제안했는데요. 여당과 야당의 열띤 토론을 통해 바로 지난달 이십이일 일명 아홉수 보호법이 의회를 통과했습니다.
아홉수가 되면 사람들의 노동 의욕도 떨어지고 어떤 행사에도 참여하지 않으려고 합니다. 따라서 아홉 시에 따른 이런 사회적 불안과 손실을 사회적으로 보호해야 할 필요가 있습니다.
휴일 대체제와 함께 아홉수 보호법의 제정으로 시민들은 살기 좋은 나라가 됐다며 기뻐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한편에선 국민의 성실성을 떨어뜨린 법이 아닌가 하는 우려의 목소리 또한 나오고 있습니다. 오늘 믿거나 말거나 데스크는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순정이 여러분 잘 보셨나요? 지금까지 각종 우리나라의 미신들에 대해서 이야기 나눠봤는데요. 다들 한 번쯤은 들어보셨던 이야기들이죠? 그럼 이번 주 믿거나 말거나는 여기까지고요. 다음 주에 더욱 흥미로운 이야기들로 찾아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So this is what you.